안녕하십니까. 어, 꿀벌아고마워 공인중개사 사무소 대표 원웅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저희 유튜브 채널 꿀벌아고마워 채널을 이용하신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드릴 매물은요, 아주 특별한 매물을 준비했습니다. 강원도 강릉시 연곡면 삼산리에 위치한 그야말로 멋진 정원수 정원석으로 가득한 이 층 전원주택과 토지 팔백사십팔 평이 되겠습니다. 참 앞에 보고 계신 바와 같이 이렇게 정원수를 가꾸기가 쉽지 않죠. 거의 이십여 년 넘게 정원수 정원석을 잘 가꾸신, 어, 소유주 되시는 분인데요. 제가 보기에는 카페, 레스토랑, 그리고 커피숍, 그리고 고급 전원주택 등, 어, 다양한 용도로 활용이 가능한 그러한 부지였습니다. 총 토지 면적은 팔백사십팔 평과 시부지 임대토지 삼백십칠 평 등 지금 활용하는 것은 총 면적이 천사십일 평입니다. 그러니까 실제 매매는 팔백사십팔 평이죠. 시부지 임대는, 어, 매수를 하시게 되면 그대로 인수하셔서 활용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보십시오. 아주 멋지게 참 잘 갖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커피숍, 고급 별장, 레스토랑, 전원주택을 아주 안성맞춤인 그러한 부동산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 이것이 그 파인트리, 사계절 파랗게 흐르는 그야말로 파인트리죠. 일 년 사계절 멋진 풍광을 주는 그러한 부동산입니다. 여기에 있는 잔디는 실제로 가보면은요, 맨발로 걸어도 굉장히 폭신폭신합니다. 소유주께서는 이런 나무 같은 데 굉장히 연구를 많이 하시고 또 관리를 많이 해보신 분이라서 하나하나의 손끝 정성이 안 간 것이 없습니다. 그야말로 봄이 되면은 사철 주변에 멋진 꽃들이 만발하게 되면 아주 환상의 그러한, 어, 멋진 풍광을 연출하게 되죠. 일 년 사계절 변함없는 그런 풍광을 제공해주고 있는 부동산입니다. 상공에서 바라본 토지 지역도 경계선의 모습입니다. 어, 토지는 두 개로 나눠져 있는데요. 좌측에 있는 현 부동산 조금 전에 보신 그 부분이고요. 아랫부분에는 하천과 연결돼 약간 길게 되어 있는 그런 부분으로 돼서 있습니다. 전체 면적은 이제 계획관리지역으로 되어 있고요. 어, 일단 여기가 계획관리지역이니까 건폐율 사십 퍼센트에 용적률 백 퍼센트죠. 단독 다중 다가구 연립다세대, 제일 종, 이 종 근생 등 그 어떠한 행위를 해도 가장 개발 행위가 잘 나는 그런 부동산이라고 하겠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커피숍 레스토랑 하면 참 좋을 것 같더라고요. 자, 전체 면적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어, 이번에 매매가 되는 것은 팔백사십팔 평이고요. 시부지 임대까지 포함해서 총 천백육십오 평인데요. 대지가 삼백삼 평, 도로 열아홉 평, 답이 오백이십육 평, 그리고 시부지 임대가 삼백십칠 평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총 면적 내에 있는 건축물 현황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일 층과 이 층으로 되어 있는 전원주택이고요. 철근 콘크리트로 되어 있는 단독주택으로 되어 있는데요. 내부도 뒤에서 잠깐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최고급 자재로 된 그러한 전원주택입니다. 그리고, 어, 여기는 컨테이너가 한 동이 있고요. 다용도 비닐하우스가 한 동이 있습니다. 또 여기를 관리하다 보시니까 여러 가지 자재나 공구 같은 것도 이 안에 아주 가득하죠. 그야말로 토지 내의 주택은 수백 그루의 멋진 초대형 조경석과 수십 년 동안 아주 정성 들여서 조화롭게 잘 가꾸어진 정원수, 정원석으로 가득한 전원주택입니다. 별장으로도 아주 적합하고요. 고급 전원주택이라고 그러면 뭐 틀림이 없겠습니다. 어, 이 전원주택은 이 층으로 되어 있는데요. 방 두 개, 이 층에 방 하나, 일 층에 방 두 개, 총 방이 세 개죠. 거실 한 개, 화장실 두 개, 그 전기는 일반 전기, 농어촌 전기, 상수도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정원수 지금 부동산의 특징은요, evergreen tree입니다. 일 년 사 계절 그야말로 파란 그런, 어, 우리가 싱그러운 걸 주는 항상 파란 그런 정원수죠. 어, 실제 안으로 들어가 보면요, 최고급 자재로 건축이 되어 있는데요. 어, 거실에 또 멋진, 그리고 벽난로로부터 아주 모든 자재가 최고급 자재가 돼서 아주 우아하기 짝이 없습니다. 이곳은 비닐하우스에 있는 다용도 창고인데요. 나무와 이런 걸 가꾸다 보니까 장비들이 굉장히 많죠. 그래서 이런 것들도 창고에 아기자기하게 정리를 해놓은 그런 모습입니다. 자, 지금까지 제가 강릉시 연곡면 삼산리에 위치한 약 이십 년간 그동안에, 어, 조경수, 조경석으로 가득한 아주 정성으로 다해 만들어 놓은 이 층 전원주택을 여러분에게 소개드렸습니다. 실제 면적은 팔백사십팔 평이고요. 시부지 임대까지 포함해서 총 천백육십오 평을 활용하고 있는 부동산이 되겠습니다. 어, 이 문제는 제가 보기에, 어, 일 년 사 계절 그 언제 가봐도 정말 아주, 어, 탄성이 나오는 그러한 부동산입니다. 정성으로 가득하고 일 년 사 계절 푸르름으로 가득한 그런 부동산입니다. 멋진 정원수, 정원석으로 가득해서 그야말로 제가 보기에는 커피숍, 레스토랑, 고급 별장, 고급 전원주택 등으로 적합한 그런 부동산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번에도 더 좋은 매물을 가지고 여러분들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 모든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